2편 시작.
재밌다.
2편 시작. 자, 능력 다시 정할게.
잠깐만, 나 여기 아이템 뺐어.
다 버려. 네가 가지고 있던 아이템.
죽으면 되지? 예! 어, 뜨끈뜨끈, 예! 오, 죽었어. 어, 나 또 떨어진다.
다.
나 데미지가 안 다는데?
시작. 두 번째 판. 아, 요즘에 능력자 계속 지네. 내 어깨에 있는 우리 집 새가 나에게 똥 쌌어.
<laughs>
너네 집 강아지가 똥 싸라.
우리 강아지는 안 그래.
헐.
어, 얘 재미 좋다.
어딨어? 빨리 다시 내려와.
내려가고 있어.
아, 아이템 안에 이거 나무 줬어. 이거 꺼내지 마. 꺼내지 마. 알았지?
뭐?
저거 상자 안에 나무.
왜?
그거 꺼내면 없어진다. 게임 시작되면 아이템 다 없어져.
응,
그러니까 하지마. 내 능력은 과연 따단 딴 따단. 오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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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와, 이번에도 SS 랭크다. 자, 그러면 시작. 아이템 꺼내지 마. 아직.
응,
너에게 아이템이 지급되면 그때 꺼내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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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응.
아이고. 됐다. 나무, 나무, 목, 통.
근데 인챈트는 어떻게 해?
얘한테 못해. 저쪽 물 쪽에 있는 그 아이템밖에 못 써.
응.
그 철 못 녹여. 그 물 쪽에 있는 까빠만 쓸 수 있어. 에비바레 쓰기 다시기 샷 똥탓. 구독자가 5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.
근데 이 가운데 있는 건 안 없어져?
안 없어져.
뚫어야 되는데.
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구독. 여기서만 자꾸 렉이 걸려. 구독해주세요.
아, 근데 네 목소리가 크게 나올까?
나오겠지.
나오면 좋은 거지.
응.
승현이님. 아, 아,
어.
아, 안 돼.
저기서 뭐 하시나요?
에,
가만히 있네.
에, 어,
가만히 있으시네.
이거 가려.
근데 가운데 있는 다이아 빼가도 되지?
안 돼.
가운데 있는 아이템 빼가면 안 돼?
안 돼요. 그럼 내가 먼저 빼갔지.
안 빼가는 걸로 합시다.
어? 라이프님 톡하셨다. 아이고. 라이프님이 톡을 하셨어. 아이고. 하하, 자연인. 아까 그 아폴론이라는 능력의 저것이다. 저것을 뛰어넘으려면 일로 가야 됩니다. 에헤, 에.
아, 물건을 못 꺼내겠어요.
구독, 구독, 구독해 주세요. 구독해. 아, 짱이야. 구독, 구독, 구독. 됐어. 구독 타임은 짧게. 아, 몬스터 spawner다.
어예.
어? Showtime! 아, 같이 죽는다. 먼저 죽으면 진 거. 아싸, 내가 이겼어. 이겼다. 얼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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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레. 따라와. 따따따따따따따따. 헛. <laughs> 텟.
아야. 아,
<laughs> 능력이다.
따라오는 거야?
아니, 네가 날 따라오는 거야.
아, 아,
승현이님, 승현이님, 가지 마신.
아.
에?
아.
끌어당길 인, 아, 아픔? 어딜 감? 어딜 가? 아, 아, 나랑 깨. <laughs> 나랑 깨, 나랑 깨, 나랑 깨, 나랑 깨, 나랑 깨, 나랑 깨. 아이고. <laughs> 점점 멀리 가네? 아이고. 아픔, 아픔, 하지 마요. 아, 아, 아,
아, 진짜.
아. 파워스타님이 오늘 못한대요.
왜요?
피곤하대요.
나쁘셨네.
그러면 이대로 저희 둘이, 지금 저 놔두고 가신 거예요? <laughs> 아하. <laughs> 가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자기 기지로 다시 돌아가요.
잘 가세요, 이 나쁜 인간님.
뭐요?
<laughs> 어?
나쁜 인간이라고요? 어디서 감히 그런 심한 말을.
나쁘셨네.
<laughs>
진짜 나쁘셨다.
자, 그러면 다시 능력을 하겠습니다. 이제는 나무 같은 거 필요 없을 텐데. 딴. 시작. 눈덩이가 남아있어. 이걸로 저 승현이님을 맞춰서 떨어뜨리는 거야.
버려. 버려.
매우 공평하네. <laughs> 쩐다. 와, 이거 좋네. 아, 이 신전맵에서는 짱이네. 우리 낙사도 죽은 건데. 빨리 하세요. 하세요. 아, 맞다. 이 눈덩이 없어지는데. 아, 왜 이렇게 느림? 나빴네.
죄송해요. 지금 봤어요.
님이 나빴네.
님이 더 나빴어요.
얼. 내가 더 나빴대.
네.
한 대. 됐어.
빙빙 런치 세트 3,000원.
저, 흑염, 저 나무가 없는데.
없어도 되잖음, 이제.
안 되는데요.
왜 안 돼요?
못 가는데요.
왜 못 가요?
못 올라가요.
왜 못 올라가요? 저 기지에서 나무 베가지고 오던가, 그러면. 아, 능력 잘못 썼어.
오예, 나 하늘에 뜬다.
어. <laughs>
안 돼.
이겼다. 이제 2대1.